베드로전서는 베드로 사도가 지었습니다. 로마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고 압제할 때 특별히 네로 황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네로 황제가 이스라엘 민족을 참 많이 박해를 했죠. 그때가 주후 육십사 년경쯤 됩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있다 보니까 신앙을 지키지 못하고 이제 신앙을 버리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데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가? 왜 이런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는가? 그러면서 신앙의 해이를 느끼는 사람들이 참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 사도는 이 땅의 것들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영원한 것을 사모하고 죽음 이후에 또 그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기 위하여 이 서신서를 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고난과 아픔, 슬픔이 다 해결되는 것, 그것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문제, 일상에서 이해되지 않는 문제를 끌어안고 살아가는 것, 그럴 때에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고난과 어려움을 피해가고 모른 척 그냥 눈 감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의 가운데로 정도로 직진하여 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야 이해할 수 없는 그 길을 가더라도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이 서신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요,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히려 뒷걸음치지 말고 그 은혜와 하나님을 아는, 주님을 알아가는 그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이 베드로전서를 읽는 많은 사람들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고난 가운데 그저 고난을 견디고 이것은 지나가면 좋은 날이 올 것이야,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 이렇게 지나가면 우리에게 큰 영광이 있을 것이야, 그렇게 바라보지 않고요, 그저 이 가운데서 더 주님이 어떠한 분이셨는지 그 은혜 가운데, 그 사랑 가운데 자라가고 그를 믿는, 그를 아는 지식 가운데 자라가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습니까? 예수님은 그 고난의 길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 십자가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셨죠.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셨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사셨지요. 예수 그리스도 고난받는 종이라 하실 만큼 오직 하나님께 고난 중에도 복종했습니다.
그 길을 예수님이 걸어가셨고 이제 하나님이 보내셨기에 그 길도 우리 그 길을 우리도 살아가라고, 그 길을 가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죠. 이것을 믿음의 선배들은 알았습니다. 보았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배들도 힘든 고난의 길을 예수님처럼 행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죠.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받고 이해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지내는 동안에도 신앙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바라보고 주님을 더 알아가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이 고난을 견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그 바톤이 이어졌습니다. 우리가 견딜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옵니까? 신앙의 연수에서 옵니까? 체면에서 옵니까? 아니면 무언가 받은 복, 받은 복 때문에 그래 이 정도 받았으니까 내가 해야지, 그런 곳에서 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견딜 수 있고 또 우리가 이 모든 고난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저녁에 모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승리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어느 때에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에 집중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요, 이해할 수 없을 때, 우리 인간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때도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며 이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고 부당하게 고난을 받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믿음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부당하게 고난을 받습니다. 이유 없습니다. 왠지 정말로 억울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십구 절의 말씀은 앞에 십팔 절에 보시면 사환들아 라고 부릅니다. 사환들은 종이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노예입니다. 사명을 맡은 자들입니다. 범사에 순종했습니다. 좋은 주인에게도 순종했을 뿐만 아니라 까다로운 주인에게도, 까다로운 사람들에게도 잘했습니다. 그런데 부당해요. 부당하게 대우합니다. 처신합니다. 처신을 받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내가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이 고난의 상황들이 생겼습니다. 억울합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좀 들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건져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응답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를 통하여 이 상황이 좀 더 나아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까다로운 주인, 그 까다로운 사람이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나한테 와서 미안하다고 얘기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내 지금의 형편이 좀 나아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야 기도의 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곳에 왔습니다. 알지 못하지만 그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왜 이런 일이 우리 가정에 생겼는지 알지 못하지만 기도하였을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 길이 열린다면, 그 문제가 해결된다면 좀 기도 저녁마다 새벽마다 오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걸 바라볼 때요, 기도, 기도, 기도한다고 하면서 기도 응답에 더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응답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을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던 그것이 귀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제를 해결할 능력도 지혜도 없습니다. 왜 일이 생겼는지, 이 일이 생겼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하고 받아들이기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복되도다고, 복되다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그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억울한 가운데 이 위로받을 수 없는 상황 속에도 또 이해할 수 없는 것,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어떻게 나가야 하냐면 그냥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오늘 말씀처럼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을 생각하며 슬픔을 참고 나아가면, 오늘 말씀 보면, 오늘 십구 절의 말씀 보면 그 자가 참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슬픔과 아름다움은 같이 공존할 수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이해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믿음 안에서 그 길을 걸어갈 때, 슬픔을 부여잡고 감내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름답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슬픔을 참는다는 것은 모른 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것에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닙니다. 그 슬픔을 마음에 안고 감내하며 나가는 겁니다. 신경질 내고 분노하고 원망하는 사람들 많죠. 자기의 슬픔을 어떻게 할 수 없어서. 그러나 오늘 말씀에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것을 감내하며 나갈 때에 세상 사람들은 모를지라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신다는 거예요. 이 아름다움이란 이 단어에는 헬라어 카리스라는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카리스는 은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믿음 안에서 나가는 사람, 그 응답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나왔던 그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은혜롭게 인정하시고 인정해 주시고 은혜 가운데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어제 갑작스럽게 우리 교회 집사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소식을 듣고 바로 달려갔습니다. 먼저 우리 권사님, 집사님이 우리 집사님 그 댁에 와 계셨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자택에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주일에 예배를 드리고 부서를 섬기시러 가실 때 손을 잡고 함께 웃으면서 집사님 너무 고맙습니다. 환하게 얼굴을 보고 함께 이야기했던 것이 엊그제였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떠올려서, 떠올라서 그 집사님, 누워있는 집사님 손을 잡고 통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다음 세대 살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는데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부르고 부르고 불렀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목사지만 목사지만 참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외쳐보고 외쳐보았습니다. 그리고 성도님들과 함께 기도하고 각자 집으로 흩어졌습니다. 집에 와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자는 둥 마는 둥 새벽에 일어나 교회로 달려왔습니다. 또 기도하고 엎드릴 뿐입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나게 하시고 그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정말 목사로서도 어떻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야 할지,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그냥 늘 말씀하는 유족들 위로해 주시고 우리 집사님 평안 가운데 하나님 품에 있을 거니까 천국에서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하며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갑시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때로는 무엇을 이 상황을 왜 이렇게 주셨는지 너무나 부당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부당하게 고난을 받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것을 감내하라고 합니다. 부여잡고 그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라고 하십니다. 응답이란 말이 없어요. 근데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아름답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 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닥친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애쓰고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는데 왜 이런 나에게 고난을 주십니까? 하는 그런 적이 없습니까? 그 가운데 슬픔과 고통이 우리 마음을 사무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오늘 베드로 사도는 그 응답에 잘 될 걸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고 합니다.
목사로서 이 말씀을 보면서, 아니 하나님, 기도하면 좀 나아지고 기도하면 좀 좋아지면 될 텐데 이게 뭡니까? 그 가운데 여러분 앞에 섰을 때에 참 답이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슬픔을 감내하며 나가는 것이 아름답다 하고 시편의 이 말씀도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이 있다라고 합니다. 사랑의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그 상황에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도저히 감내할 수 없는 이 슬픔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걸 감내하며 그 믿음 안에서 더 주님을 찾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선을 행하도, 행하고도 고난받을 때입니다. 오늘 보니까 앞부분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곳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라고 얘기를 하세요. 근데 오늘 두 번째 보니까 선을 행함으로도 고난을 받고 참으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아멘. 선을 베풉니다. 사랑을 베풉니다. 나눕니다. 그런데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이 고난에 참 억울하죠. 오해를 받고 관계가 끊어지고 말들이 여기저기 나옵니다. 어떻게 나는 그 선으로 갚아줬는데 왜 그 사람은 나를 이렇게 대하지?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에도 인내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엎드리는 거예요. 그 선한, 선한 행위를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보시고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다라고 또 이렇게 평가를 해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정하시고 또 기뻐하신다는 뜻이 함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는 곳에서 여러분이 선한 행함, 행함으로 사랑을 베푸십시오. 섬김이 없는 곳에 선한 마음으로 그 섬김의 행위를 계속하십시오. 그리고 헌신이 없는 곳에 선한 마음으로 헌신을 기쁘게 해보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때로는 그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여러분의 삶을 아름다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한 사람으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로마서 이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네요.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여러분, 선을 행하는 자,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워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름답게 칭찬을 받을 때 받기, 받는 것뿐만 아니라 그 열매를 반드시 거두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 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오해를 받고 때로는 여러 가지 말들이 들리고 넉넉한가 보네, 잘 사는가 보네, 좀 여유가 있는가 보네, 아이고 자기 자랑하는 거 아니냐, 여러 가지 말들이 들릴지라도 여러분, 여러분 그 가운데 낙심하지 마시고 그 일을 계속 계속 해주십시오. 누군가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에, 그 결핍이 보일 때에 그 결핍을 채워주는 마음으로 섬겨가 보십시오. 누군가가 눈물을 흘릴 때에 함께 아파해주고 함께 눈물을 닦아주는 그 자리에 서보십시오. 지 잘나서 저런다고 그런 말을 들을 때에도 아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일을 감당합니다는 그런 마음으로 가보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참 여러분들을 아름답게 보실 것입니다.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으로, 갈등이 있는 곳에 화해로, 아픔이 있는 곳에 위로로, 슬픔이 있는 곳에 격려로, 또 외로움이 있는 곳에 함께 동행함으로, 함께 동행, 동행함으로 그 귀한 선한 일들을 함께 베푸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해외에 오니까 너무나 많이 힘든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같이 웃고 떠들고 함께 모이지만 마음은 문드러져서 가정의 문제, 아이의 문제, 관계의 문제, 사업의 문제, 여러 가지 한국에서의 또 친척들의 관계에서의 문제 때문에 눈물을 흘려도 흘려도 감당할 수 없는 그 문제 앞에서 어찌할 수 없는데 여기서는 웃으면서 가면을 쓰는 분들도 참 많은 것을 봅니다. 여러분, 조금씩 그 껍질을 벗겨보면, 그 벽을 넘어보면 얼마나 눈물이 많은지, 그럴 때 여러분 함께 다가가시고 함께 나누시고 함께 격려하시고 함께 세워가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을 아름다운 사람으로 보시고 칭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보다 잘 사는 사람처럼 보이고, 보니까는 나보다 좀 더 잘나 보이고, 아이, 나보다 좋은 콘도에, 나보다 우리 친구, 우리 아이들보다, 아이들보다 더 좋은 학교에, 또 보고 누리는 것들 많은데 내가 저분들, 저 사람들까지 내가 챙겨야 하나? 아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기에 사환들아, 종들아, 그 사명을 맡은 저와 여러분을 그곳에 세워주셨기에 그 사랑함으로 섬겨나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수고와 헌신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아름답다고 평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마지막 세 번째로 보실 것은요, 이렇게 우리가 섬기고 나누고 또 함께 어려움 이해할 수 없는 그 가운데서도 기도할 수 있는 것, 큰 복을 누려서가 아니라 그냥 우리가 그렇게 부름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 얘기합니다. 예수 믿으면 뭐 좀 잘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내 신앙이 잘못된 건가요? 아닙니다. 우리는요, 이 걸음을 가는 것은 그저 우리를 부르셨기에, 예수 닮도록 우리를 부르셨기에 이 길을 가는 거예요. 더 시간을 내고 더 에너지를 쏟고 이해할 수 없지만 기도하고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그렇게 우리가 부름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십일 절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데 뭘 기도하고 뭔가 내게 와닿지 않는데 내게 뭔가를 없는데 그걸 또 베풀고 선하게 행하는 것, 오해받고 때로는 말 듣고 여러 가지 것들이 나를 힘들게 할 때도 여전히 하나님을 생각하며 섬기고 기도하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잘 되는 건요? 우리 아이들 좀 기도하면 좋은 학교 가는 건요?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구체적인 은혜요 사랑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지 않습니까? 자신의 생명을 다 내어기까지 하나님을 찾는 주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셨던 그 십자가의 사랑, 그것을 우리가 닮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내게 무언가 생기지 않을지라도, 내게 무언가 결과적으로 좋은 일이 있을지 않을지라도 그저 기도의 자리, 이해할 수 없지만 기도의 자리, 때로는 어려운 가운데도 선을 베푸는 그 자리에 우리가 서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고 너희들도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좋은 결과들 보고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거 있으니까는 내가 사랑해야지, 하나님 섬겨야지, 그렇게 다가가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요, 매주 매일 지금 여호수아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 말씀을 새마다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선포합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라, 섬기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말한 줄 아십니까? 네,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셨고 좋은 땅을 주셨고 먹을 것을 주셨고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겠나라, 섬기겠습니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어떻게 말한 줄 아십니까? 너희들은 능히 하나님을 못 섬긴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 질투하신 하나님, 그저 좋은 걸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주셨고 그 거룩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별해 주셨기에 그걸 알 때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 때에 너희들이 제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 오히려 반문하면서 그들을 향하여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동일하게 오늘 말씀도 그러합니다. 여러분, 무언가 기도했을 때 좋은 것들이 우리에게 생기는 것 감사하죠. 하나님은 때에 따라 필요한 것을 채워주십니다. 그런데 그러하지 않을지라도, 이해되지 못할지라도, 때로는 그것이 내 손에 다 있지 않을지라도 그냥 저와 여러분을 주의 자녀로, 십자가의 제자로, 예수의 제자로 부르셨기에 그 걸음을 갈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살아가십시다. 그렇게 우리 한 걸음 한 걸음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에게 모든 것이 다 풍성하게 다 있지 않을지라도 그 걸음을 가십시다. 성경에는 많은 부분들이 우리에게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삼, 하박국 삼 장 십칠 절과 십칠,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베드로 사도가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는 그 믿음의 성도들을 향하여 지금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지라도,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내게 모든 것이 없을지라도 그냥 그 걸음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기도의 자리, 신앙의 자리에 가자고 권면합니다. 동일하게 하박국 선교사, 하박국 선교사, 하박국 우리 선지자, 하박국 선지자, 예, 우리 하박국 선교사님 정말 좋아해가지고, 예, 하박국 선지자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없더라도, 양과 소가 많지 않을지라도 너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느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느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느냐? 여러분, 새가족 한 분이 같이 교제를 하고 훈련을 하면서 간증을 합니다. 목사님, 저는 천국에 가고 싶습니다. 어, 당도, 당돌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예, 그렇지요, 그렇지요. 왜 천국에 가고 싶습니다? 물어보았습니다. 목사님, 천국은요, 고통도 아픔도 슬픔도 죽음도 없습니다. 그래서 천국에 예수님 덕분에 저는 천국 가서 영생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아유, 맞습니다. 예수님 때문입니다. 그런데 목사님, 그거는 작은 소망입니다. 예? 아, 천국 가는 것보다 더 큰 소망이 있습니까? 라고 이제 마음속에 질문을 하려고 하는데 바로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천국에 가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 곁에 내가 간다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고 내가 만나고 싶은 그 하나님을 곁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면서 주님과 함께 곁에 있고 싶어서 천국에 가고 싶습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요, 어, 그렇지요 하면서 뒤통수를 땅 때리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지, 천국 가면은 이 모든 어려움, 아픔들, 고난들 없을 건데, 그래서 그냥 마음껏 마음껏 누릴 수 있을 건데, 죽음도 아픔도 고통도 고민도 없을 텐데, 그런 마음보다 더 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하나님 곁에 있다는 것을 제가 그걸 놓치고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왜 우리가 천국을 이 상에서 여기서 우리가 소망한다고 하지만 여전히 여기서의 반대로 아픔이 있으니까 아픔이 없고 죽음이 있으니까 죽음이 없는 그것을 보는 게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이 내 마음에 더 크지 않았을까, 그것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주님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사랑하면 그 걸음을 갈 수가 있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생각하며 인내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고요. 선을 행하다가도 애매히 받는 고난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 선한 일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후에 모든 결과가 다 좋지 않을지라도 그저 나를 그렇게 부르셨기에, 십자가의 길, 그 고난의 길을 걷도록 나를 부르셨기에 우리는 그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성도의 냄새가 그저 짠내 나는 그런 냄새가 아니라 예수의 향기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향나무는 그 향나무를 찍는 도끼의 날에도 향기를 묻힙니다. 여러분의 주어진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저 사람 어떻게 나를 그렇게 하지? 아니요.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해할 수 없는 그 상황에 있을지라도 여러분의 그 모든 행함과 섬김과 수고와 나눔 가운데 예수의 향기를 묻어낼 수 있는 귀한 축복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